어 내 방 밑에 약간 뜨끈뜨끈해진다. 보일러 보일러 도나? 제 방이 제 방이 그거 보일러가 고장이 났어요. <laughs> 제 방이 보일러가 고장이 나 가지고 어 다른 곳은 다 뜨끈 보일러 켜면은 다른 데는 다 뜨끈뜨끈한데 제 방은 완전 냉방이에요, 냉방. 어 근데 제가 아 여러분들 지금 보고 싶 있다시피 제가 이제 이렇게 방송을 하잖아요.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제 방이 냉방이라 냉 완전 냉탕이라도 어 내 내 방 자체가 이렇게 추워도 방문을 열 수가 없어요. <laughs> 방문을 열 수가 없어요. 방문 열면은 일단 이렇게 방송하면서 말하는 거 이것도 문제고 지금 이거 브이알도 끼고 있고 이 이 tracker들도 장착하고 있는 이 이 꼴사나운 모습도 문제고 어 그다음에 제가 여러분들하고 인사하고 이렇게 하는 거 현실에서 보면 완전 허공에 허우적허우적거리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 갖고 이런 것들이 이제 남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 않으니까 어 <laughs> 라디에이터라뇨. 아무튼 뭐 그리고 이 방송 멘트라는 것도 가끔 어 좀 완전히 어 방송의 분위기를 위해서 가끔 상큼발랄하게 막 음 반응하고 이러잖아요. "아 여러분 안녕하세요." 이러면서 어 이런 거를 이 소리가 제 방 바깥으로 다 흘러나가 갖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 가족들이나 이런 그 분들이 이걸 다 듣는다고 생각을 해 봐요. 어 그러니깐 그런 걸 안 되니까 제 방문을 어쩔 수 없이 방송을 할 때 컴퓨터를 할 때 방송을 할 때 이렇게 방문을 닫아 놓을 수밖에 없어요. 닫아 놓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게 집 안에 훈훈하게 데펴진 공기가 제 방으로 넘어오지를 못하는 거예요, 제가 방문을 닫아 놔 가지고. 그래 가지고 어 저희 식구는 보일러를 켜 가지고 진짜 따끈따끈하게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저 혼자 방에서 추워 가지고 뭐 방송하면서 "어 추워. 으 추워." 이러면서 이렇게 방송하고 있어요. 음. 자 그래 가지고 약간 좀 느낌이라도 내려고 제가 오늘 느낌이라도 내려고 이렇게 모닥불 앞에 이렇게 모닥불 앞에 와 가지고 앉아 가지고 이렇게 지금 방송을 하고 있어요. <laughs> 실질적으로 몸은 따뜻하지 않은데 실질적으로 몸은 추운데 이렇게 느낌이라도 내려고 아아 이렇게 느낌이라도 내려고 이렇게 모닥불 앞으로 이렇게 와 있습니다. <laughs> 어 근데 신기한 게 어 진짜 뭔가 좀 근데 훈훈해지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그냥 이 가상 요 어 브이알 가상 세계 안에 이렇게 있는 건데 진짜 몸이 좀 훈훈해지고 있는 느낌이에요. 응? 저 모닥불이 현실에선 뜨뜻한 본체 어? 뜨뜻한 본체인가요? 컴퓨터 본체 말하는 건가요?
<laughs> 이 모닥불이 그 컴퓨터 본체냐고요. <laughs> 아 그럴 수 있겠다. 제가 어 컴퓨터 하고 있으면 제 컴퓨터에서 열기가 진짜 뜨끈뜨끈하게 나니까. 제 컴퓨터 때문에 그나마, 그나마 어 내 방에 얼음이 얼 정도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 컴퓨터가 열기를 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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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어 많이 뿜어내고 있거든요. 음 그 열기, 열기를 엄청나게 뿜어낸다는 어 인텔 아이나인 모델이거든요, 제 제 게. 음. 글카도 삼공팔공 티아이고. <laughs> 그래 가지고 진짜 컴퓨터는 아 근데 모르겠어요. 요즘에 아 제 방이 더 그거 해 가지고 그- 그래 가지고 약간 그거 있어요. 제 방이 춥다 했잖아요. 제 방은 추운데 제 컴퓨터가, 제 컴퓨터가 열기를 어 엄청나게 뿜어대니까 이 컴퓨터 옆에 쪽에 벽면 있잖아요. 컴퓨터 옆에 쪽에 벽면. 이 벽면에서 결로 현상이 일어나요. 물이 맺혀요. <laughs> 컴퓨터 열기와 이 이 추운 공기가 만나 가지고 어 결로 현상이 일어나 가지고 벽에 물이 맺히고 있어요. 벽이 벽지가 젖어 들어가고 있어. 아 미치겠어. 아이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왜 이렇게까지 됐냐. 어 컴퓨터 본체가 훈훈해지는 거였다. 이런. <laughs> 어 근데 제 컴퓨터는 진짜 열일하고 있어요. 아. 아 이거 이렇게 앉아 있는 거 너무 힘들어. 몸에 유연성이 없으니까, 몸에 유연성이 없으니까 이렇게 앉아 있는 게 힘들어.